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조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해성옵틱스입니다. 자, 해성옵틱스가 오늘 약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분봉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분봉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부터 거래량이 이렇게 실리면서 자, 상승을 보여줬죠. 끌어올리면서 여기서 고점에서 갑작스럽게 급락 나오고 다시 한번 천천히 끌어올려주면서 지금 천칠백구 원까지 상한가 갔어요. 이게 두 시였습니다. 자, 지금 오전부터 여러분들이랑 지금 소통을 하면서 끌고 오느라고 오늘 영상이 조금 늦어졌는데, 자, 일봉 보시면 연속된 급락에 좀 많이 흔들렸었을 거고 지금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주주님들 축하드립니다. 자, 근데 이거 아직 끝 아니에요. 급등 나온 이 구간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 고민이 또 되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끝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털었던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힘을 실어주면서 주가 관리할 수 있어요. 자, 보시면 바닥부터 시작해서 단기적으로 강하게 이렇게 올라왔죠. 자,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해성옵틱스 같은 경우는 종속회사에 대해서 금융지원 공시가 부각이 되면서 수급이 집중된 부분이 분명히 있고, 거기뿐만이 아니라 이 로봇 부품주 이 기대감으로 이 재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자 끌고 오면서 지정이 됐고 거래 정지 예고까지, 거기다가 지금 강하게 올라온 것만큼 개인들 털어야 되는 구간이 분명히 필요한 상태였죠. 그러니까 역사적인 거래량 터트리면서 고점을 달렸었고 갑작스럽게 급락 나오고 십자 도지 나온 다음에 반등, 자 상한가로 반등 나온 거, 지금은 십자 도지 상황에서도 좀 많이 헷갈렸었을 거예요. 어제 이 구간 우리 힘싸움 하면서도 사실 개인들 털어내는 구간이기도 했고, 지금 시장 수급이 전환이 되면서 이 로봇 섹터 그리고 이 관련된 섹터들이 조정을 받다가 다시 천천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다시 보시게 되면은 자 분봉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장 초반에도 위로 올려놓은 다음에 바로 이렇게 뺐단 말이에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자 이런 식으로 자 매물 받아 먹으면서 상승, 그리고 일봉 다시 보게 되면은 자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하락에 거래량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고점 신호구나, 지금 이것도 고점 신호구나, 세력들이 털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 다 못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고점 신호가 아니라 지금 여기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이 투자 이 경고 공시를 이용해서 음봉 캔들을 통해서 개인들에게 지금 매도를 강요했다. 거기서 지금 밑에 구간까지도 내려오면서 지금 매도, 너네들 여기서 매도 안 하면은 여기서 더 떨어져 라고 지금 인식을 심어줬던 거죠. 그러니까 수익 실현 물량 그리고 손절하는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 변동성 강하게 이렇게 만들게 되면서 물량 빠르게 받아먹고 재매집하려는 게 세력 속셈이다라는 거죠. 제가 이거 강조 드렸고 오늘 바로 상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우리 이거 제대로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얘네들 고점에서 꾸며갖고 변동성 만들고선 재매집하려고 하는구나, 그리고 다시 올리겠구나, 이거 파악을 제대로 해야죠. 왜 그러냐? 지금 에이아이하고 로봇이 연결되어 있는 자 이런 관련된 주들은 절대로 죽을 수가 없다고 설명드렸고, 거기다가 해성옵틱스 같은 경우는 이 광학 전자제품 이 기술까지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뭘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준비해야죠. 준비해서 세력들 돈 쓰면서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절대 이런 상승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리고 고점 다시 돌파하러 올 텐데 여기서 변동성 만들면서 다시 개인들 조금 더 털어내려고 하겠구나까지도 우리는 봐야 되는 거고, 그럼 우리가 저점 잡히는 거 그리고 수급이 제대로 들어오는 거 확인해서 바닥에서 오히려 지금 대응한다면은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구나. 이거 사실 윗구간에서 물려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해성옵틱스가 당연히 변동성이 이렇게 클 수밖에 없어요. 이거 인지하셔야 되고, 핵심만 말씀 다시 드리면은 더 올라갈 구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런 변동성 우리는 잘 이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타점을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렸는데 목표가는 아직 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된다? 이거 끌고 가면서 해성옵틱스 이 종목 먹어야 된다. 추세가 완전히 죽기 전까지는 우리가 다 먹으면서 가져가야 되는 거고, 왜 이렇게 상승이 좀 나오게 됐죠? 최근에 이 로봇주죠. 로봇 관련된 주들, 그리고 전반적으로 강세 흐름 속에서 액추에이터, 이 기술을 보유한 소형 부품주들이 함께 주목을 좀 받았어요. 그러면서 동반 상승 영향을 크게 받았고, 액추에이터는 어떤 거죠? 자, 로봇 관절, 이런 움직임의 필수적인 부품으로 들어가게 됐죠. 그러면서 로봇 산업 확대가 기대가 커지면서 관련 기술을 보유한 이런 기업들, 해성옵틱스 같은 기업들이 수급이 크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였죠. 해성옵틱스 차트를 다시 보시게 되면은 이 바닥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어디 거의 육백 원 구간부터 이천이백 원 구간까지 올라왔는데 바닥에서 그만큼 장기적으로 매집이 되었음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었죠. 주봉상으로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여기 고점에서부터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이 바닥에서 이평선 이렇게 수렴시켜 주면서 하나씩 하나씩 돌파 나오면서 올라갔어요. 급등한 종목이에요. 그러면 바닥부터 잡으면서 올라가는 이런 강한 파동을 만들고 나서 또 얘네들 어떻게 했습니까? 자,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쭉 내려오고 나서 다시 한번 거래량 실리면서 또 올라왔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또 올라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조정 구간 나오고 올리기 전에 여기 저점까지도 이탈을 시켰죠. 그러니까 매물대에서 조정받고 하락 구간에서 개인들 쫙 털어내고 거래량 터지면서 다시 올리고 있다. 얘네들 매물대도 차례대로 돌파가 나오면서 뚫어주면서 상승이 나오게 된 거고, 추세 전환 성공하면서 이제 시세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는 변동성 일시적이었던 거고 여기서는 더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성옵틱스가 이렇게 강하게 올릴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사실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매집이 너무나도 잘 되어 있었어요. 오랜 기간 이 바닥에서 매집이 진행이 됐고 거기에다가 해성옵틱스가 가지고 있는 재료들, 이 모멘텀들이 너무나도 좋다. 엮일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 로봇 섹터로도 연결될 수 있는 종목이고, 얘네들 지금 이런 물량을 좀 장악하고 있는 상태에서 변동성 이렇게 크게 만드는 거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거는 어떤 걸까요? 자, 오히려 바닥 잡혔을 때 여기서 또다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얘네들 세력들 마음만 먹으면은 이런 재료들 그리고 이 뉴스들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얘네들 의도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구나, 그리고 바닥 잡혔구나 했을 때는 추가적으로 빠르게 물량을 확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신규 매수 그리고 이 추가 매수까지 준비하면서 고점까지 끌고 가서 얘네들 거래량 터트리면서 다시 터트리면서 매도하는 이 고점 신호에 대해서 나왔을 때 우리 같이 매도해야 되는 거죠. 추세 완전히 꺾이기 전까지 뭐 해야 된다고? 끝까지 수익을 봐야 되는 구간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지금 해성옵틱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이랑 실시간 소통하면서 같이 이런 대응을 좀 하고 있는 종목이고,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타점 정확하게 제가 가격으로 잡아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 이 재료 그리고 이 모멘텀, 거기다가 일정까지도 놓치면 안 되겠죠. 빠짐없이 제가 공유 드릴 거니까 믿고 따라오실 분들 지금 이 구간부터라도 기준 세워서 수익 극대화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우리 소통번호입니다. 해성옵틱스의 해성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 관련돼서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제가 단톡방 바로 초대해드리고 우리 시-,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고 해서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하지 않으니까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대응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구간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이 크게 달라질 수 있고, 해성옵틱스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까지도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가격으로, 그러니까 이 매수 매도 관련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게끔 제가 누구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전달 드릴 텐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거 실시간 정보 확인하신 다음에 준비하고 바로바로 대응하시는 게 중요하고, 변동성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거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이걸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해성옵틱스 대응하고 싶다, 정확한 타점을 좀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해성옵틱스의 해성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답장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 문자 하나 안 보내셔서 이 중요한 타점이죠. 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구간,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종목하고 이 문의주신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서조 타점 알림, 종목명 디앤디 파마텍, 매수가 얼마, 총 비중, 일 차 매도가 얼마까지, 이 매집을 위해서 매도 얼마까지 제가 브리핑 드렸고, 지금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단체 문자로 지금 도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
백 퍼센트 무료고 최근에 디앤디 파마텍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좀 도와드렸죠. 자, 아직 단톡방, 단톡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이나 이 종목 대응 아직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 알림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종목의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 추가 등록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소통번호 보이시죠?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번호랑 같은 번호입니다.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명마다 그룹 따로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타점이 오게 된다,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면은 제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번호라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그리고 매도에도 대응하시고 꼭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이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오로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단톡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희망은 원하시는 분들만 이 단타 종목 기획을 지금 다시 하고자 자, 설명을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가장 스트레스 받으실 때가 이 매수 잡으실 때, 그리고 어디에요? 이 매도 잡으실 때잖아요. 이거 진짜로 내가 싸게 사는 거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진 않은지 이런 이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같이 잡아드렸던 이 내용 같이 한번 보여드린 건데 일부 종목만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종목당 수익률 궁금하시는데 수익률 사실 보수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잘 나올 때도 사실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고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매집선 그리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자, 일부 지금 종목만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사실 무분별하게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유가 일정 그리고 이 스케줄 이런 명확하지 않은 종목도 일단 제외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처음 설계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듯이 종목명, 추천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최근에 왜 상승하고 있는지 이 데이터 그리고 추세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까지 설명되어 있는 거 추가로 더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일정 날짜까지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상승 요인까지 제가 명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자료들 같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삼삼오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까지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 당일 단타인 경우는 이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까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 딱 맞춰서 여기까지만 매도가 먹고 나오는 건데, 이게 이 스케줄, 이 스케줄 매매에 대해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 좋고 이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하실 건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현재 지금 이 기업들 이 일정 스케줄까지 보면서 이 재료 모멘텀까지 보면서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